예, 성도 여러분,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올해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흩어진 장소에서 우리 예수님의 나심을 기억하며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동방의 박사 하늘의 별지도 삼아 유대의 왕 나신 곳 향해 가네. 동방의 박사 하늘의 별지도 삼아 구원의 주 나신 왕 찾아가네.
지안이 가운데.
사막을 건너 들판을 건너 낮과 밤을 걸어 사막을 건너 들판을 건너 주 예수를 보리리.
정한이 가운데.
엎드려 경배하리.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구세주 예수 오심을 엎드려 경배하리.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구세주 예수 오심을 찬양하리. 엎드려 경배하리.
아, 우리 앉아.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구세주 예수 오심을 엎드려 경배하리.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구세주 예수 오심을 찬양하리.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In the sixth month of Elizabeth's pregnancy, God sent the angel Gabriel to Nazareth, a town in Galilee, to a virgin pledged to be married to a man named Joseph, a descendant of David. The virgin's name was Mary. The angel went to her and said, "Greetings, you who are highly favored, the Lord is with you." Mary was greatly troubled at his words and wondered what kind of greeting this might be. But the angel said to her, "Do not be afraid, Mary. You have found favor with God. You will conceive and give birth to a son, and you are to call him Jesus. He will be great and will be called the Son of Most High. The Lord God will give him the throne of his father David, and he will reign over Jacob's descendants forever. His kingdom will never end." "How will this be?" Mary asked the angel, "since I am a virgin." The angel answered, "The Holy Spirit will come on you, and the power of the Most High will overshadow you. So the Holy One to be born will be called the Son of God. Even Elizabeth, your relative, is going to have a child in her old age. And she, who was said to be unable to conceive, is in her sixth month. For no word, for no word from God will ever fail." "I am the Lord's servant," Mary answered. "May your word to be fulfilled." Then the angel left her. Amen.
성탄절 이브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인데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선물을 드리면 우리 주님이 좋아하실까요? 우리는 선물을 준비하면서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떤 때는 꽃을 준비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그 축하하는 내용에 따라서 값비싼 것을 준비하기도 하죠. 어, 꽃 같은 경우에는 저희 어머니는 별로 좋아하지 않으, 않으십니다. 어버이날에도 꽃을 준비하면 뭐라 그러십니다. 차라리 돈을 주지 그러시면서 어, 상대방에 따라서 그리고 축하하는 내용에 따라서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선물하느냐가 결정되겠죠. 아이돌 스타들 팬미팅을 하는 걸 어, 봤는데 팬들이 정성스럽게 선물을 준비해서 선물을 주고 줄을 서가지고 만나서 선물을 주고 그리고 사인을 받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우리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그렇게 선물을 준비하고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들여서 그 사람을 축하해 주는데 우리 구세주 되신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는 어떻게 축하해야 할까요? 무엇을 드리며 어떻게 우리가 이 성탄절을 맞이해야 할까요? 동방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해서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먼 길을 몇 달 동안 고생해서 왔죠. 편안한 여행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시간과 돈을 들여서 그리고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왔습니다. 목자들은 무엇을 가지고 왔을까요? 아무도, 아마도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밤중에 갑자기 천사들이 나타나서 소식을 전했고 한밤중에 일하다가 왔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각자 자기의 처지와 형편에서 맞게 하나님께 드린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성탄절을 맞이하고 어떻게 이 시간을 축하하기를 원하실까요? 어떠한 것을 주님께 드리면 좋을까요? 오늘 읽은 말씀에는 메시아의 탄생을 맞이한 조그만 유대 땅에 있는 시골 나사렛에 있던 십 대의 유대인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많은 문화권에서와 마찬가지로 당시의 유대인 여자들도 일찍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도 분명히 십 대의 소녀였, 소녀였을 것입니다. 주목받지 못하는 시골 나사렛에 결혼을 앞둔 어린 소녀에게 천사 가브리엘이, 가브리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구세주께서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께서 그 소녀를 통해서 오게 될 거라는 예언을 합니다. 이것은 갑작스럽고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천사는 은혜를 입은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소녀 마리아에게는 기쁘고 은혜로운 소식이었지만 놀랍고 생각지 못했던, 그리고 사실은 부담스럽고 한편으로는 두렵고 걱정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약혼한 상태에서 임신했다는 것은 보통 소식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약혼자 요셉에게는 무엇라고 이야기를 할 것이며 부모님들은, 양가 부모님은 도대체 어떻게 반응할까? 또 마을 사람들은 어떤 소리를 할까? 나에게 무엇라고 말을 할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어린 소녀 마리아의 반응은 놀랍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순종함으로 그리고 겸손한 모습으로 자신에게 맡겨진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순종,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을 하나님의 임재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나도 귀하고 좋은 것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유할 수 없고 가까이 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오직 일시적인 때, 오직 일시적인 장소에, 성막의 성소에만 하나님의 임재가 구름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 거한다는 약속으로 보여주신 그러한 임재입니다. 우리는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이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축하해야 할까요? 어떤 선물을 준비해야 할까요? 나의 선물과 헌신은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미국의 유명한 소설가 오헨리의 유명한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가난하지만 서로 깊이 사랑하는 짐과 델라라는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성탄절이 다가오자 남편 짐은 아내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합니다. 아내의 아름답고 긴 머리, 아주 자랑스러웠던 그런 머리를 위해서 그 머리를 묶을 수 있는 머리핀을 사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나 돈이 충분히 갖고 있지 않아서 그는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가보로 내려왔던 금시계를 팔기로 결정합니다. 금시계를 팔고 머리핀을 삽니다. 한편 아내 델라는 남편이 귀중하게 여기는 대대로 내려오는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오는 그 금시계, 금시계에 줄이 없어서 불편한 것을 보고 그 시계줄을 선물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돈이 없으니 아내는 자신의 긴 자랑이었던 긴 머리를 잘라서 그것을 팔아서 그 금시계에 맞는 줄을 삽니다.
서로 기쁘게 하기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서로 선물을 확인했을 때 그들이 슬펐을까요? 쓸모없게 되어버린 선물이지만 부부는 서로 부둥켜안고 감사와 기쁨의 행복의 눈물을 흘립니다. 필요 없게 된 선물 때문에 안타까운 것이 아니라 더욱 귀한 서로의 사랑과 그리고 희생을 확인했기 때문에 정말 귀중한 선물을 그들은 받은 것입니다. 이 부부에게는 다른 선물보다도 더욱더 귀중한 자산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것을 축하하는 것이 성탄절을 축하하는 것이죠. 그러면 나는 어떻게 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감사하며 그리고 이 성탄절을 축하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자신의 전부를, 그의 몸을, 그의 인생을 우리를 위해 주셨습니다. 주님도 우리의 전부로 주님을 맞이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계획을 그분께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이 나의 전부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했을 때, 우리 가운데 거하셨을 때 내가 없어지고 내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드리지만 오히려 내 속에 주님으로 인해서 나는 생명을 얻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우리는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우리가 그 영광을 누리기를 원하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낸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과 감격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 기쁨과 감격 가운데 믿음으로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귀한 은혜를 감사하며 누리며 감격케 하며 또한 그 사랑과 은혜를 이웃에게 우리 가정 가운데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가득 찰 수 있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가득 찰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Gloria, Gloria. Angels we have heard on high, sweetly singing over the plains and the mountains in reply, echoing their joyous strains. Gloria, in excelsis Deo. Gloria, in excelsis Deo.
축도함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신 은사가 임마누엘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그 감격과 기쁨 가운데 거하기를 다짐하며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미래도 주님 앞에 맡겨드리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일터와 교회 위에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 예, 온라인 채팅으로 일곱 시 반에 뵙기를 원합니다.